실전에 가까운 스파링을 하던 도중 상대방 주먹에 맞아서 안와골절을 입은 사고입니다.
네, 스파링은 서로 합의하에 한 거잖아요.
서로 합의하에 서로 때릴 수 있고 충분히 다칠 수 있다는 걸 인지한 상태에서 한 운동의 경우에는.
돈 되는 보험금 상식 올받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사연은 격투기 스파링 중 안와골절이 왔는데 배상책임보험금을 신청하여 받아들인 사연인데요. 이 경우에 대해 상황 설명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우선 다치신 분이 직장인인데요. 또 체력도 기르고 또 새로운 걸 배워보고 싶어서 격투기 체육관을 다니고 계셨어요. 격투기에서는 기본적인 어떤 기술들을 배우기도 하지만 서로 대련해서 연습을 하는 스파링이라는 것도 하는데, 실전에 가까운 스파링을 하던 도중 상대방 주먹에 맞아서 안와골절을 입은 사고입니다.
네, 스파링은 서로 합의하에 한 거잖아요. 합의하에 했는데 보험금은 어떻게 받으신 건가요?
어, 좋은 질문이에요. 사실 이렇게 격투기 스파링처럼 서로 합의하에 서로 때릴 수 있고 충분히 다칠 수 있다는 걸 인지한 상태에서 한 운동의 경우에는 어, 다치더라도 사실 보험금 받기가 어렵죠. 배상 책임 자체가 성립하기 어려운데요. 그러나 정상적인 경우가 아니라 어떤 이유가 있는 과실의 가능성이 있다면 어, 그럴 때는 이제 배상 책임이 성립할 수가 있어요. 어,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보면 우선 어, 격투기를 같이 한 훈련생 상대방의 입장에서 과실이 생기는 경우는요, 어, 상대방이 어, 반칙을 한 경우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먹만 써야 되는 권투 경기에서 발차기를 해서 다치게 됐다면 그거는 정식 룰에 허용된 게 아니기 때문에 다치게 한 사람에게 법적인 책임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런 경우 말고 관리자, 우리 관장님에게도 책임이 발생할 수 있는데, 지금 연습하는 이 수련생들이 다 프로페셔널한 사람들은 아니기 때문에 관장님은 이 두 훈련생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다치지 않게 운동하게 할 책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스파링을 할 때는 반드시 관장님이 지켜보면서 심판을 봐줘야 되고 위험한 상황이라고 판단되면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훈련하는 두 사람의 너무 많은 차이가 나는 것도 일종의 과실행위라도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한쪽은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에 가까운 분이고 한쪽은 뭐 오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되는 분인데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제약 조건 없이 싸우게 했다면 어, 상대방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훨씬 다칠 위험이 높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보호장구입니다. 어, 예를 들어 안면 타격이 허용되는 스포츠에서는 분명히 이분들이 아직 프로페셔널하지 않고 미숙하다면 안면을 보호할 수 있는 헤드기어를 착용하고 운동을 하게 해야 하는 게 관리자로서의 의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번 사고도 어, 그런 경우였습니다.
안면 타격을 서로 하기로 합의한 상황에서 헤드기어를 쓰지 않고 운동을 하다가 헤드기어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얼굴을 다쳤기 때문에 다치게 한 사람보다는 관리자인 관장님에게 책임이 있다고 판단해서 보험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배상책임보험이랑 실손보험은 다른 거죠?
어, 그렇죠. 실손보험은 어, 나의 과실 여부는 중요하지 않고 내가 다친 거에 대해서 내 치료비를 받는 거고요. 배상책임보험은 상대방이 나를 다치게 했을 때 상대방의 보험으로 내가 보상을 받는 겁니다.
이 실손보험금이랑 배상책임보험금은 각각 중복으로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맞아요. 이번 A씨의 경우도 우선은 자기가 치료한 비용에 대해서는 실손보험금을 받고요. 그 다음에 이 배상 책임이 인정돼서 배상책임보험은 중복해서 추가로 받은 개념이고요. 어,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릴 점은 실손보험은 오로지 나의 치료비, 병원에서 지불한 비용 관련된 보험금만 받는 데 반해서 이 배상책임보험은 그 외의 보험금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정작 궁금해하는 건 배상책임보험금을 신청하면 상세하게 어떤 부분에서 배상을 받으실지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음, 음, 음.
정확히 배상책임보험은 어떻게 얼마를 배상을 받게 되는 건가요?
그 설명이 사실은 굉장히 어려워요. 케이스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A씨가 실제로 어떤 항목들에서 보상을 받았는지를 설명해 드리는 것이 좀 이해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우선 이 A씨 같은 경우에는 물론 관장님의 과실이 좀 인정되긴 했지만요. 성인이라고 한다면 분명히 이제 자기 스스로 그런 거 위험을 충분히 인지하고 했기 때문에 모든 부분을 다 인정받기는 어렵습니다. A씨의 경우에도 사십 퍼센트만큼 보상 책임을 인정받았어요. 이 말인즉슨 총 보상받아야 되는 손해액에서 사십 퍼센트만큼만 상대방으로부터, 즉 보험사로부터 보상을 받게 된다는 거죠. 이 정도를 이제 전제로 알려드리고, 그럼 A씨가 구체적으로 어떤 항목들에서 보험금을 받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치료비예요. A씨의 경우에는 안와골절이 났으니까 이 검사하고 수술하고 그 다음에 경과관찰을 위해서 통원하면서 치료했던 비용들, 이 부분들이 하나의 항목이고요. 어, 그 다음에는 지금 눈 쪽을 수술했기 때문에 A씨 같은 경우에는 이 센티미터 정도의 꿰맨 흔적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 꿰맨 흔적을 앞으로 더 없애야 될 텐데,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그 센치에 비례해서 향후 치료비를 산정해서 보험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치료비 항목을 받으셨고요. 그 다음에 이분이 이제 수술하기 위해서 총 사 일간 입원을 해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분의 경우에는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입원해 있는 사 일 동안은 일을 하지 못한 소득의 손실이 발생했죠. 이런 걸 휴업손해라고 하는데요. 이 휴업손해도 보험금으로 산정이 되었고, 다음에 이분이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제 경과관찰을 위해서 통원치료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 통원치료비 말고 왔다 갔다 하는 교통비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교통비 산정해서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다친 걸로 인해서 여러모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을 거에 대한 위자료까지, 이렇게 이 항목들이 배상 책임을 통해서 받게 된 보험금입니다.
그럼 올받음 홈페이지에 보면 백팔십칠만 원을 배상받으셨다고 나와 있는데 그럼 말씀하신 이 부분이 모두 포함되어서 지급이 된 경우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손해는 이제 백팔십만 원보다 더 큰 거죠. 그 전체 중에 사십 퍼센트가 백팔십만 원으로 산정이 돼서 보험금을 받으셨던 거예요.
그럼 이런 사건이 일어났을 경우에는 배상 책임보험은 어떻게 신청을 하면 되나요?
우선 가장 중요한 점은 과실이 있다고 생각되는 상대방에게 배상책임보험 접수를 요청을 하는 겁니다. 어, 일반적으로 체육관에서는 그에 대한 영업 배상책임보험이 대부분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과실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 분들도 당연히 그 체육시설의 관리자인 관장님일 것이기 때문에 체육관 측에 배상책임보험을 접수를 해달라고 하면 돼요. 그럼 체육관 입장에서도 이 배상책임보험을 접수해준다고 해서 우리가 잘못했다라는 걸 인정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요. 자칫 보험 접수를 해주지 않으면 상대방이 지금 나에게 개인적으로 어떤 이 민사에 대한 책임을 보상하라면서 경찰에 고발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데요. 가장 현명한 해결책은 그냥 보험 접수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저 같은 손해사정사들이 나와서 꼼꼼하게 따지고 판례를 검토해서 사업주 쪽에 과실이 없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해주거나, 아니면 과실이 있는 것 같으니까 이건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 라고 하고 나서 그 보험에 가입을 했으니까 보험회사에서 보험금을 주는 것이죠. 즉 여기에서 누구에게 잘못이 있냐를 굳이 따져가면서 서로 머리 아프게 싸우기보다는 그냥 보험을 가입했으니까 보험을 접수해주면 알아서 전문가들이 나와서 얘기를 해준다는 거죠. 우리 피해자 입장에서도 정말 지금 나하고 감정이 조금 좋지 않을 수도 있는 체육관 쪽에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제삼의 전문가가 나와서 전문적인 조사 내용을 토대로 이야기하는 게 납득하기도 더 쉬울 거고요. 자, 이렇게 이제 보험 접수를 상대방이 해줬다면 피해자 입장에서는 접수를 해준 분에게 사고 접수 번호, 그 다음에 보험회사 보상 담당자 번호를 알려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보험 사고를 접수하면 보통 그날 또는 다음 날에 보험회사에서 피보험자에게 사고 접수 번호와 보상 담당자의 연락처가 문자 등으로 오거든요. 이 번호를 일단 피해자분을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어, 그렇게 확보를 하신 다음에 보험회사에 전화하셔서 사고 접수 불러드리면 어떤 사고인지 알 거예요. 이때 독립손해사정사를 무료로 선임하겠다라고 신청을 하시면 어, 저희 같은 전문가들을 무료로 선임해서 어, 중립적인 입장에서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무료로 선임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이 절차를 거친 경우에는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한 가지 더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그럼 이 영업배상 책임보험을 접수했을 때 영업주 측 입장에서는 전혀 페널티가 없는 건가요?
맞아요. 물론 너무 많은 사고가 발생하면 그 다음에 그 보험회사에서 인수하지 않으려고 하거나 아니면 보험료를 높게 부르는 위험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그건 사실 그렇게 큰 리스크는 아니기 때문에 어, 그 정도 보험 접수는 해주는 게 오히려 원만한 해결을 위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배상책임보험이 어느 경우에 적용이 되는지 헷갈리실 수도 있으실 텐데 그 배상책임보험이 적용되는 기준이 어떤 건가요?
배상책임보험은 말 그대로 어, 피보험자의 법률상의 배상책임이 발생한 경우에 그걸 보상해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그 피보험자에게 과실이 있어야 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까처럼 격투기를 하다가 서로 합의해서 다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충분히 인지하고 헤드기어도 다 잘 착용하고 관장님이 충분히 봐주는 상황에서도 사실 얼마든지 다칠 수 있거든요. 위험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다쳤다면 이 관리자에게는 어떤 법적인 의무는 충분히 했기 때문에 피해를 보상해야 될 법적인 의무가 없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배상책임보험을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어, 그 과정에서 어떤 과실 부분이 발생한다면 그 과실만큼을 어, 배상을 해주는 개념인 거죠. 다른 사고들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 정말 많은 사고들이 있을 수 있는데 보도블록을 밟아서 넘어졌다고 할 때도 어, 판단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게 보통의 사람이라면 밟고 넘어지지 않을 만한 정상적인 상황이었는데 내가 좀 핸드폰 같은 걸 보면서 한눈을 팔다가 혹은 급하게 뛰어가다가 넘어졌어. 이런 경우에는 보도블록을 관리하는 뭐 지방자치단체 같은 곳에 배상 책임이 있다고 보긴 어렵기 때문에 배상 책임 보험을 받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어 그런 게 아니라 이 보도블록이 잘못 깔려 있어서 이 단차가 너무 커. 이건 나 아니라 다른 사람이라도 걸려서 넘어졌을 것 같아. 이런 경우라면 배상 책임이 성립하기 때문에 어 보험을 받을 수 있는 기준이 된다는 거죠.
그런 여러 가지 사례들을 올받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많이 알 수가 있는데 홈페이지를 많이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상세한 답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